어제는 어떤 날이었나? 특별한 게 있었던가? 떠올려 보려 하지만 별다를 건 없었던 것 같아. 오늘도 똑같이 흘러가. 나만 이렇게 힘들까? 어떻게 견뎌야 할까? 마음껏 소리쳐 울면 나아질까?
어, 가사 너무 좋은데요? 제가 이런 스타일의 가사를 좀 특히 좋아하거든요. 뭔가 너무 꼬아서 표현하지 않고 딱딱 쉽게 쉽게 그냥 바로 들리면서 바로 그게 이입이 되는데 그 자체로 너무 글이 아름다운 그런 가사를 너무 좋아하는데.
네. 그게 실력이죠. 못 알아들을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한 구절 한 구절이 다 콕콕 이렇게 마음을 찌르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이 사람이 난폭하다면 아름답지 않죠.
네. 아,
근데 자신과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아름다워. 그래서 아름다운.
이 가사도 우리 멤버분들이 쓰신 거죠?
네, 네, 영케이 씨랑 원필 씨가 썼는데
영케이 씨랑 원필, 아, 원필 씨가. 아, 데이식스라는 그룹의 노래입니다.
데이식스요?
데이식스.
데이식스.
네, 제이와이피라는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밴드, 아이돌 밴드예요.
제이와이피.
네, 제이와이피 아이돌 밴드. 네, 마, 아, 밴드예요.
아, 밴드예요? 어, 데이식스라 그랬죠? 그런 이름이?
네, 데이식스.
네네. 정, 정확히 기억하겠습니다.
데이식스. 예.
다섯 명이 다 보컬이기도 하거든요. 다 노래를.
다 노래를 해요.
가장 바람직한 밴드상이에요.
아, 가장 바람직한 밴드상. 들으셨죠? 가장 바람직한 밴드상이라고.
아니, 그런 스타일의 퀸이고 올 코러스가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 멤버들은 노래를 못해. 밴드 얘기만 나오면 넋두리를 하게 되네.
밴드시니까. 예.
근데 밴드를 접하니까 제가 또 이렇게 확 느낌이 좋네요.
어, 시즌 투의 딱 첫 회를 지금 밴드 음악과 또 함께 하니까 형님 또 그런 의미에서 형님 제 밴드 후배 데이식스 분들한테 영상 편지를 한번 좀 남겨주신다면.
네. 데이식스 여러분, 오늘 정말 음악 감동적이었고요. 저희가 밴드를 지금 삼십오 년째 하고 있는데 데이식스도 어떤 길을 밟아서 데이식스의 후배 밴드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지금도 좋지만 더 발전하는 밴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븐 오브 데이입니다.
가사 도우미에서 저희 노래를 이렇게 어, 틀어주셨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음,
맞아요. 예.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저희가 진심으로 정말로 존경하는 어, 김태원 선배님이 또 저희에 대해서 또 얘기를
네.
네.
해주셨다고 해요.
아, 너무 좋게.
어,
네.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아티스트면서 선배님이라 해야 되죠?
그렇죠.
근데 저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짧게 좀비 곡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이제 좀비는 매일이 반복되는 일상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께 위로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시작된 곡입니다. 매일 그렇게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계실 수 있더라도 우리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하고 그것을 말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는 어떤 날이었나, 특별한 게 있었던가. 떠올려 보려 하지만 별다를 건 없었던 것 같아.
오늘도 똑같이 흘러가. 나만 이렇게 힘들까? 어떻게 견뎌야 할까? 마음껏 소리쳐 울면 나아질까?
Yeah, we live a life. 낮과 밤을 반복하면서
Yeah, we live a life. 뭔가 바꾸려 해도
할 수 있는 것도
가진 것도 없어 보여.
I feel like I became a zombie. 머리와 심장이 텅 빈 생각 없는 허수아비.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 Oh why? I became a zombie. 나도 걸어 정처 없이 내일도 다를 것 없이 그저 잠에 들기만을 기다리며 살아. Live a life. 어둠 속에서 눈을 뜬 채로
This meaningless life. 편히 쉬고 싶어도
꾸고 싶어도
아무것도 하지 못해.
I feel like I became a zombie. 머리와 심장이 텅 빈 생각 없는 허수아비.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 Oh why?
I became a zombie. 난 또 걸어 정처 없이 내일도 다를 것 없이 그저 잠에 들기만을 기다리며 살아.
다 Wanna cry. 다 내려놓고 can I cry.
나는 내 눈물을 돌려줘.
I feel like I became a zombie. 머리와 심장이 텅 빈 생각 없는 허수아비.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 Oh why? I became a zombie. 난 또 걸어 정처 없이 내일도 다를 것 없이 그저 잠에 들기만을 기다리며 살아.